자, 생방송 다시 보기가 여러분 가능합니다. 지금 시각 6시 43분인데요. 제가 방송을 오늘 두 번째 하고 있거든요. 뭐 지난 수년간 여러분들에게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어떻게 보면은 제 꿈 같은 바람인데, 똑같은 특약을 계속 집어넣습니다. 이게 가장 원래는 기초적이면서 기본적인 그 정액담보를 계속 한도를 높여주는 거거든요. 여러 회사를 가입하시는 이유도 같거든요. 소액암 진단비를 5천만 원 이상 하고 싶다. 하나의 상품에는 5천만 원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A보험사에다가 2천만 원, B보험사에다가 2천만 원, C보험사에다가 1천만 원 계속 똑같은 특약을 찢어 넣잖아요. 자, 똑같은 특약을 8번 넣자. 이게 바로 오늘 방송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laughs> 좀 제발 이렇게 되면 좋겠다. 희망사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라도 요 설계 마음에 든다. 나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말씀을 꼭 해주셔야 돼요. 자, 일반암 진단비는 어차피 유사암이랑 1대1의 비율이기 때문에 일반암 1,000만원, 유사암 1,000만원. 이해가 되셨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담보 좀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소액암은 5가지다. 갑상선암, 대장점막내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기타 피부암 각각 1,000만 원이다. 30세가 가입을 하면 20년 납 보장기간 종신입니다. 자, 일반암에 대해서도 1,000만 원입니다. 1대1의 비율을 맞춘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일반암 1,000만 원, 소액암 1,000만 원 8개를 가입하면은 일반암 8천만 원, 소액암 8천만 원 이렇게 되는 건데, 일부 어떤 누군가는 저에게 야, 미친놈 아니야? 아니, 보험을 하나만 가입하면 되지 왜 힘들게 8개를 가입해? 미친놈 아니야? 이렇게라도 손가락질을 하면서 저를 비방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모르고 하는 얘기죠. 정액담보를 한도를 크게 만들어준다는 원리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면 힘들어요. 청약을 8번 해야 되니까. 자, 왜 8번이냐? 수술비를 8번 넣고 싶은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성 특정 질환 보장 1,000만 원짜리 수술비를 8번 넣고 싶은 거예요. 물론 이게 가능할지 가능하지 않을지는 청약을 넣어봐야 아는데 희망사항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소액암, 유사암도, 소액암도 8천만 원 넣어주는데 찢어서 넣으면은 가능한데 아니 왜 수술비는 못 넣냐 이거지. 자, 옛날 증권을 보면은 복충으로 설계된 게 굉장히 많았어요. 부인과 수술비 넣는데 특약으로 부인과 수술비 또 들어가. 근데 그거를 한 구좌로 끝내는 게 아니라 보험을 또 들어요. 그래가지고 누적을 잡지 않았을 때에는 한도를 크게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보험료가 30세 여자, 20년 납, 비갱신형, 보장기간 종신, 일반암 1,000만원, 소액암 1,000만원, 여성 뭡니까? 특정질환 보장 수술비, 입원비 1,000만원 해가지고 이게 23,000원인데 여러분들 보험료 한 달에 얼마나 납입하십니까? 10만원 이상, 20만원 이상 만약에 납입하신다면은 어차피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보장은 작아요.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찢어주자. 23,000원짜리 2개, 3개, 4개, 5개 이런 식으로 계속 찢어서 계속 넣는 겁니다. 한마디로 마루타 실험이 되는 건데 이런 생각을 누구도 하질 못했죠. 저를 욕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의 보장은 든든해질 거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성 특정 질병 보장의 특약을 1,000만 원을 이게 한 상품에는 이 가입금액 1,000만 원 밖에 못 넣으니까 9,800원 밖에 못 넣으니까 여기는 입원비가 들어가 있고 수술비가 들어가 있어요. 할 수만 있다면 계속 넣고 싶은 거야. 계속. 왜? 보험료 여력은 되는데 한도를 계속 크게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성 특정 만성질환에 대해서 입원 일당 2만원, 8개가 가입이 되면은 16만원. 괜찮은데? 자, 여성 부인과 질환 입원비 일당 2만원, 8개가 가입이 되면은 16만원인데? 괜찮은데? <laughs> 아주 괜찮은데? 자, 여성 만성질환 수술비 300만원, 8개를 가입하면 2,400만원인데? 이 여성 만성질환 수술비에는 관절염이랑 갑상선도 들어가는데 이거 만약에 되기만 하면은 진짜 환상인데? <laughs> 환상인데? 생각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놀라운데? 보험사가 이거를 다 막아놓지 않을까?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자, 여성 부인과 수술비를 50만 원짜리를 8개 가입하면은 400만 원인데 이 여성 부인과 수술비는 진짜 옛날 상품에서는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신 뭐 여성시대 이런 거 있잖아요. 여성시대 부인과 수술비가 50만 원이면 그걸 8개 가입한다는 생각을 못했잖아요. 이건 특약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특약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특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넣어봐야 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이걸 다 넣어도 얼마냐면은 9,800원이니까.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9,800원이 너무 보험료가 부담이 되니까 좀 줄이고 싶습니다. 라면 어떻게 줄이느냐?
당장 보험료가 부담이 되면은 납입하는 기간을 20년이 아니라 30년으로 늘려서 오래 길게 내시면 돼요. 그러면 보험료가 줄어들 것이고, 보장을 받는 기간을 종신으로 하는 게 아니라 80세로 줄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생존 시 보장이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거는 설계 방법을 통해서 바꿔줄 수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시 한번 여성 만성질환에는 그러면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느냐? 입원비 일당이 한 구자가 들어가면 2만 원인 거고, 두 구자가 들어가면 4만 원인 거고, 세 구자가 들어가면 6만 원인 건데, 자, 여러분들이 굳이 보험을 종합형으로 넣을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이 9,800원짜리 특약을 하나를 가입하면은 보장이 한 배, 두 개를 가입하면 두 배, 세 개를 가입하면 세 배. 어차피 담보 자체가 여러분 입원비랑 수술비가 보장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입원비 일당이 바이러스 감염, 자, 갑상선, 자, 입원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수술비도 들어갑니다. 이건 수술비가 회당 300만 원이에요. 입원비 일당은 3일 초가 2만 원씩이에요. 여러분, 중복으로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이상하게 여러분 종합보험 넣어가지고 보험료 불필요하게 많이 내면서 보장은 조금 가져가지 마시고, 자, 당뇨, 입원비 들어가고 수술비 들어가고, 자, 고혈압, 위 십이지장 궤양, 간의 질환, 관절염 들어갑니다. 관절염 300만 원이요. 요즘에 있어요? 저는 여기서 우리 그 최현 점장 있지만은 그 회사 있잖아. 그 회사. 그 최저보험료 없이 수술비만 넣을 수 있는 회사. 자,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 여기다가 특약으로 넣고 수술비만 들어가는 데다가 또 특약으로 넣어갖고 어떻게든 한도를 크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게 지금 관절염이 수술비가 300만 원인데 이 하나 가지고도 굉장히 메리트가 느껴지는데, 그래? 그러면 나 이거 두 개 가입할까? 그럼 600만 원. 그래? 그럼 나 이거 특약이 10,000원도 안 하는데 나 그럼 이거 세 개 가입할까? 그러면 900만 원. 자, 이게 바로 여러분 설계의 아주 기초적인 원리인 거예요. 원리. 원리. 저는 오늘 아침에 아주 간만에 여러분 이 스타벅스 커피를 6,000원 주고 사 먹었습니다. 6,000원. 6,000원. <laughs> 이게 6,000원이야, 카페라테가. 그러면은 너무 맛있는 거야. 두 개 주세요. 12,000원. 너무너무 맛있는 거야. 세 개 주세요. 18,000원. 이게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이 특약이 한 증권에 이런 식으로 보장 기간이 종신이래요. 보장 기간이 종신이고 납입은 20년만 납입을 하는 건데 이 특약을 하나를 넣어주고 하나 더 가입해. 두 개를 넣어주고 하나 더 가입해. 세 개를 넣어주고 이러면 보장이 따따따 따따따따따 물이 8번까지 넣어줄 수 있느냐, 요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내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이게 그러면 뭐냐, 몇 개냐. 여성 특정 만성질병에 대한 입원비 2만원, 수술비 300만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대 질병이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부인과가 또 들어가. 이게 여러분 50만 원씩 들어가는데 이 부인과에는 D코드 D10에서 D36 한마디로 내 몸 안에 있는 양성신생물은 그게 자궁이 됐든 유방이 됐든 난소가 됐든 위가 됐든 대장이 됐든 신체 어디가 됐든 50만 원씩이에요. 그래? 두 구자 하자. 100만 원이에요. 그래? 세 구자 하자. 150만 원이에요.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유방의 장애, 여성 생식기 N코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그럼 이게 뭐냐? 특약이 찢어져 있는 게 아니고 하나의 담보에 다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9,800원에 30세 여성. 저는 자, 9,800원씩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내도 수술비 뽑을 것 같아. 부인과 수술비 여러분 뽑을 것 같아요. 9,800원씩 납입을 한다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10년을 납입해야 100만 원이 조금 넘는 거잖아요. 이건 수술비는 회당 지급이 되기 때문에 유방이나 자궁이나 난소나 대장이나 이런 데 여러분 양성신생물이라든가 생식기 쪽 N코드, 뭐 관절염 한 번만 해도 보험료, 관절염 한 번만 해도 보험료 빼네. 갑상선 결절 한 번만 해도 보험료 다 빼네. 총 납입 보험료를 다 빼네요. 수술비가 300이니까. 보장 기간은 종신이고요. 입원비 일당은 2만 원씩 숨어 있고요. 그죠? 자, 혼합설계에서 찢어 넣자. 다시 한번 이거를 이제 우리 별빛님 오셨는데 입원 일당이 2만 원씩 들어갑니다. 8구자를 가입하면은 뭡니까? 8개를 가입하면은 입원 일당이 16만 원이 된다. 환상이고 미쳤고 놀랍고 이게 이런 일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왜냐면 안 해봤으니까. 자, 만약에 여러분 관절염이나 갑상선 결절 같은 거 뭐 당뇨로 인한 합병증 있잖아요. 수술하면은 300만 원이 8건을 가입하면 2,400만 원이네. 그죠? 자, 부인과는 여러분 50만 원짜리니까 <laughs> 8번을 계약을 하면은 1회 수술만으로도 400만 원인데 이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제 이게 혼합 설계에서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특약을 이 회사만 판매하겠어요? 이 회사만 판매하는 건 아닐 수 있는 거라고. 왜냐하면 우리가 유사암도 예를 들어서 A보험사에다가 2천만 원 넣고 B보험사에다가 2천만 원 넣고 C보험사에다가 2천만 원 넣어갖고 6천만 원 만들어주는 것처럼, 물론 이 회사는 하나의 회사에다가 소액암을 2천만 원, 2천만 원, 2천만 원, 2천만 원 해갖고 8천만 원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건 언제 다칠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낮에 방송을 했고 지금 방송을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갈기 갈기 찢어주마. 천천천 하나 넣고 천천천 또 넣고 천천천 또 넣고 천천천 또 넣고, 계속 되네 청약이. 천천천 또 넣고 천천천 또 넣고, 혈압이야. 계속되네. 2만 원으로 청약이 계속되네. 이건 여러분 진짜 획기적인 거지. 그죠? 물론 설계사는 너무 힘들지만 대표님 청약서 이만큼 갖고 왔어요. 보험료가 10만 원이 안 돼. 다 건당 10,000원. 진짜 여러분 설계사가 예쁘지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왜냐면 청약서 이만큼이면 뭐 보험료가 몇십만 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자, 보십시오. 40세 여자 보겠습니다. 40세 여자 보겠습니다. 자, 보험료 얼마냐? 1000, 1000, 1000 넣어가지고 일반암 1000, 소액암 1000, 여성 특정 수술비 1000 넣어가지고 입원 일당 2만원 넣어가지고 자, 28,000원. 자, 왜 그러느냐? 40세 여성 기준에서 제가 볼 때는 여기 갑상선 결절이나 관절염의 어떤 위험률이 반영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관절염 수술비 300, 갑상선 결절 수술비 300, 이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있는데 보험료가 9,800원이 아니라 12,000원으로 올라간 거잖아. 그죠? 자, 보시면은 여러분 소액암에 대해서 일반암에 대해서는 보험료가 30살보다 크게 올라가진 않았지만 여성 특정 수술비는 입원비 일당은 좀 올라갔네. 아, 좀 비례해서 올라갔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아까 얼마였나? 30살이 얼마였나? 30살이 보험료가 23,000원. 그죠? 소액암은 5,130원. 자, 40세가 소액암이 얼마가 됐냐면은 5,209. 그러니까 소액암은 달라진 건 아닌데 일반암과 특정 여성 수술비 입원비는 올랐다. 보험료가. 자, 50세 여성 보겠습니다. 50세 여성 소액암은 오히려 떨어졌는데 일반암 오르고 여성 특정 질환의 입원 일당 수술비는 올랐다. 자, 이거 이해되시는 분? 자, 한마디로 50세 여성분도 이 33,000원짜리를 두 구좌를 해요. 두 구좌. 두 구좌. 이렇게 찢어서 넣으란 말이에요. 일반암 1,000, 유사암 1,000, 수술비 넣고 입원비 넣고. 딱 찢어 넣고. 또 하나, 아니, 설계사님 힘들어도 하나 더 해. 어? 청약 두 개 넣으려면 나도 힘들고 설계사도 힘들고 하나의 보험에다가 다 하는 게 아니라 두 개로 찢어 넣어. 이게 여러분 바로 혼합설계입니다. 굳이 회사를 다르게 할 필요도 없죠. 만약에 이게 한 개 회사에서 가능하면 너무 감사한 일이죠. 한 개 회사에서 가능하지 않으니까 회사를 다르게 두 개로 찢고 회사를 다르게 세 개로 찢었던 거거든요. 왜냐하면 위험률이 높다 그래가지고 한도를 줄이는 거야. 소외감에 대한 한도를 줄이는 거고 한 개 회사의 소외감의 누적을 잡는 거고. 이해가 되셨죠? 자, 여기다가 저는 또 이제 아이디어가 이게 특이하게 원래 많이 들어가가지고요. 12대 기간 양성 종양 폴립 넣어주면 몇백 원이에요. 넣어줘야 된다. 예. 자, 이거를 중요한 건 뭐냐면 종수술비 특약 있습니다. 종수술비 특약 넣어줘야 되는데 이 특약을 몇십 개 되는 거를 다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면은 제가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으니까. 제가 이거 오전에만 블로그에다가 이거 올려놓고 여러분, 자, 우리 여우아님이 물어보시니까 답변을 드릴게요. 저 스스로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사실상 병원 치료 받아야 됩니다. 이 정신이 온전치 않아가지고. 왜 정신이 온전치 않느냐? 제가 이거를 하면서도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반문을 합니다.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여러분들은 그런 적 있어요? 한 분야의 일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뭐 살림을 하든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든 아니면 뭐 공부를 하든 뭐 운동을 하든, 와, 내가 이거 지금 뭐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든 적이 없어요? 저는 제가 그래요. 저 병원 가야 돼. 나 지금 정상이 아니야. 이 정신 상태가 내가 지금 정상이 아니야. 왜 그러냐면은, 자, 보세요. 자, 내가 지금 진짜 여러분 미칠 지경이야. 왜 그러냐면은, 이걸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사업방법서하고 상품요약서하고 약관하고 보면서 제가 별로 사람들이 인기 있게 관심 있어 하지 않은 보험을 사업방법서, 상품요약서, 약관, 상품 제안서 이런 걸 보면서 하면 제가 스스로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이거 뭐 하고 있지? 아, 진짜 나 이거 지금 내가 이거 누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아, 이거 인기도 없는데 이거 뭐 하고 있지? 이런 생각 진짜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걸 안 할 수는 없고, 어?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여러분 포스팅이 몇 시간을 한 겁니다. 몇 시간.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세요. 몇 시간. 왜 그러냐면은, 자, 이게 지금 Q&A로 여러분 상품 요약서를 다 붙인 거예요. 왜냐하면 보험을 몰라도 너무 모르니까. 보험 상담하고 싶습니다라고 해더라도요, 기초적인 기본 용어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게 거의 99%니까. 그러니까 이게 상담을 제대로 잘 해드리려고 하다가도 여러분 진짜 힘듭니다. 아, 이걸 어느 세월에 다, 왜냐면 이걸 설계사라도 1년을 배워야 될 양인데 일반 고객님이 이거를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이해를 하겠어요. 자, 건강보험의 특징이 이게 뭐냐. 지금 여러분 일반암 1000, 소액암 1000, 수술비 들어가가지고 이게 뭐냐. 원래는 특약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방송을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겁니다. 일반암, 예를 들어 일반암 2000, 소액암 2000 이렇게만 설계하는 게 아니라 이 건강보험 자체는 일반암, 유사암, 일반 사망, 뇌심장, 진단비, 입원일당, 뭐 치매, 경증, 중증, 뭐 입원비 일당, 종수술비, 남녀 성별에 맞게끔 무슨 수술비 다 들어가요. 사실 이 특약이. 자, 이게 보면은 다양한 특약을 구성하고 있어요. 이거 상품 요약서거든요.
자, 납입기간도 사실 이걸 보면은 이게 설계사가 가야 될 부분인데 복잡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 보면은 설계가 너무 많아지는 거야. 5년 납도 있네, 10년 납도 있네, 15년 납도 있네, 20년 납도 있네, 30년 납도 있네. 그런데 보장기간 80세도 있고 90세도 있고 종신도 있네. 그러면 똑같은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설계 방법이 되게, 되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게 보면은 일반 사망은 100만 원만 넣어도 되고, 이게 무진장 좋아요. 일반 사망 100만 원, 암만 넣고, 또 일반 사망 100만 원, 암 넣고 수술비 넣고, 또 일반 사망 100만 원, 암 넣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원하는 특약 같은 거 넣고, 이게 특약 종류가 이제부터 되게 많이 나와요. 자, 중요한 건 뭐냐, 이 특약을 설계사가 연구할 수 없다. 진짜 없다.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이거 미칠 노릇이에요. 이걸 누가 아무도 뭐 지점장이 합니까? 설계 매니저가 합니까? 설계사가 합니까? 총무가 합니까? 이거 진짜 거의 아무도 안 한다. 이거는 상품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팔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인가를 받아가지고 공시를 해놓은 거고, 실제 이거를 조립하는 설계사는 있을 수가 없어요. 제가 사실은 지난 수년 동안 이 상품 요약서를 블로그에다가 많이 올려가지고 생방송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 이게 재미가 없어요. 인기도 없어. 여러분들 그냥 보다 말 거야 아마. 근데 여기에는 이제 진짜 명품 설계가 나오는 배경이 되는 거거든요. 일반암, 예. 자, 일반암 2000, 소액암 2000. 어떤 특약을 더 넣지? 12대 양성 신생물 넣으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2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는데 2천만 원이라는 얘기는 20만 원이라는 얘기예요. 수술비가. 보험료가 240원. 보장에 한 번 놀라고 보험료에 한 번 더 놀라고. 그러면은 제 얘기는 뭐냐, 다른 거 이제 오늘 방송할 거 없이 12대 기간 양성신생물 보장이라는 특약 240원짜리를 5개 가입하는 거야. 6개 가입하는 거야. 7개 가입하는 거야. 8개 가입하는 거야. 왜냐면 이 특약 자체가 240원인데 240원짜리 특약을 상품마다 계속 찢어가지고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장이 진짜 어마어마해지죠. 이게 바로 혼합설계의 원리라는 겁니다. 보험을 왜 간소화시킬 수 없느냐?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관리자들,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보험 영업 조직들, 설계사들, 이 사람들 다 그만둬야 됩니다. 보험은 사실은 중간 유통 단계나 이런 영업력, 영업 조직력 사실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뭐냐면 다 이게 보험료에 숨어 있는 겁니다. 영업비라든가 운영 경비가 다 숨어 있는 건데, 왜냐면 사람을 그냥 10,000원에 팔 거를 3만 원에 팔게 하니까. 그럼 3만 원에 팔아야 영업비 쓰고 수수료 주고 보험회사 영업이익 남기고 뭐, 왜냐면 이거 투명가 그러면 보험회사가 많을 필요도 없어요.
위험을 간단하게 만들어가지고 뭐 일반 공보험처럼 가버리면 사보험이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보험은 사실상 태생적으로 욕을 먹을 수밖에 없어. 보험을 알고 가입하시는 분들에게는 훌륭한 뭐 절세 목적의 그런 어떤 또 위험 대비 목적의 순기능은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심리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심리를 이용하게 되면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는 욕구와 내가 보험으로 인해서 보장을 받을 거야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지는 게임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기초 용어도 모르고 위험률도 모르고 실제 나의 어떤 보험의 이해도도 없는 상태에서 보험을 가입하니까 모르니까 적을 알아야 이기는데 보험 상품의 구조 자체나 특약도 모르면서 가입하려고 하니까 지는 거죠. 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이 특약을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느냐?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다 필요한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 거예요. 그 보험료가 한두 푼이 아닌 거예요, 이게. 자, 보면은 자, 이런 검사비 같은 거 있잖아요. 급여 뇌심장 검사비 뭐 몇백 원입니다. 이런 거 이제 특약으로 넣어준다 이런 얘기고, 수술비 1호종 들어갑니다. 뭐 제가 볼 때는 설계 짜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남성 특정 질환, 여성 특정 질환, 이게 이제 1,000만 원이 들어가는데 수술비는 300만 원, 입원 일당을 2만 원, 이거를 여러 개를 가입하자 이런 겁니다. 자, 소액암은 5가지고요. 자, 방송이 또 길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자, 소액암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각각 각각 보장하는 거를 찢어서 2개를 가입하든 3개를 가입하든 4개를 가입하든 5, 6, 7, 8개를 가입하든 여러분들이 최대한 될지 안 될지는 뭐 청약을 넣어봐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지금 이게 되는 게 사실은 이게 후발주자라 그런 것 같아요. 후발주자. 생소하잖아요. 이 회사가 건강보험을 과거 뭐 5년, 10년 전부터 오랫동안 팔아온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서는 판매하지 못하는 형태로 누적도 풀어놓고 한도도 풀어놓고 한다. 그래서 제가 지금 수술비를 이렇게 여러 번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걸 8구자를 넣는다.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면은 힘드니까 이해가 되셨죠? 양성신생물 50만 원씩 N코드 들어가는 수술비 생식기 50만, 이거 여러분들 중에 어린 자녀가 있거나 딸을 키우거나 저는 무조건 넣습니다. 제가 저희 아이들 한도 후유장애라든가 수술비라든가 유사암이라든가 다 크게 만들어준 것도 원래는 이게 상식적으로는 안 들어가야 돼요. 근데 저는 상품 나오면 좋은 거 그냥 넣어줬어. 들어가지네? 또 상품 나오면 좋은 거 또 넣어주고 또 넣어주고 또 넣어주고 해가지고 한도를 계속 키워준 거거든요. 어차피 정액담보고 납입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 능력 안에서 보험을 크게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종합보험하지 마라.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 찢어가지고 혼합설계를 해라. 요 원리를 지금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다시 한번 특약의 종류도 굉장히 많고 자료도 굉장히 많은데 중요한 건 요 말씀 드리고 마칠게요. 자, 회사마다 자기네 고유의 장점이 있어요. 우리 회사는 상해